녹내장 안압상승 고안압증으로 인한 시력장애, 시야장애가 발생하는 경우에 좋은 마음운동법. 운동에는 육체적인 운동이 있고 마음의 운동이 있습니다. 육체적인 운동은 유산소, 무산소 운동이 있어서 유산소 운동은 고혈압, 고안압증에 좋은 운동, 무산소 운동은 해로운 운동. 그 다음에 마음 운동은 하면 할수록 좋은 운동. 마음 운동은 얼굴 표정 근육을 이용해서 하게 됩니다. 얼굴에는 어, 활짝 웃는 얼굴을 짓기 위해서 눈꼬리 근육이 올라가고 광골근, 광대뼈 근육이 올라가고 입꼬리 근육이 올라가고 아래 입술 근육이 올라가게 됩니다. 아래 입술. 네 가지 근육이 활짝 리프팅이 되는 겁니다. 아, 내가 보톡스 맞았어. 보톡스 맞으니까 이렇게 되네, 이렇게 되네, 입꼬리 올라가네, 아래 입술 올라가네. 이렇게 십 초에서 이십 초 이렇게 하고 있다면 뇌에서 행복 호르몬이 막 분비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활짝 웃는 얼굴에서 싸나운 말, 화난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웃으면 말도 행복한 말이 나오게 됩니다. 표정은 감정이고 감정이 안 좋으면 표정이 안 좋아집니다. 표정이 안 좋으면 감정도 안 좋아집니다. 거꾸로 표정이 좋아지게 되면 감정이 좋아지게 되고 행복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 근육이 이완되고 혈압과 혈당이 내려가고 안압이 떨어뜨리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마음 운동. 육체적인 운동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해야 하면 좋아. 또 한 시간 하면 좋아. 유산소 운동 삼십 분은 혈압과 안압을 떨어뜨려. 그런데 마음 운동도 하루에 삼십 분 육체적인 운동하는 시간만큼 또 그 이상 하게 되면 안압과 혈압을 떨어뜨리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어서 말씀.